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자유의 원칙, 선, 섬김의 원칙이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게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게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 자유의 원칙, 섬김의 원칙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나를 가르쳐주고 계시고, 그리고 주님을 섬기고자 하면, 주님의 몸된 섬, 교회를 섬기고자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를 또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그 배경은 지금 사도 바울께서, 사도 바울에게는 자유가 있는데, 권리가 있는데 일부러 그것을 내려놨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와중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께서 왜 내려놓으셨고 무슨 목적을 가지고 그러셨는지 저희가 잘 봐야 될 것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으로써 먹고 살 권리가 있다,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권리라고 하면은 좀 말이 이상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명하셨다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레위인들을 뜻하죠. 구약에서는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일을 제사, 제사를 드리고 성전에서 섬기, 섬기면서 그걸로 먹고 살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사도 바울께서는 사도 베드로나 다른 어떤 사도들처럼 그들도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면서 그걸로써 먹고 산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그들이 마땅하다. 그게 마땅하다. 즉 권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십삼 절에 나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네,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는다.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에서 함께 나누는 것을, 예, 제단에서 바쳐지는 그 고기와 그 음식을 나눈다는 겁니다. 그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구약도 그랬다는 거죠. 이와 같이 그거와 똑같은 원칙으로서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네, 신약에 들어와서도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런 사역을 하면서 사역에서 나오는 그 거기서 후원이나 사역에서 나오는 것으로 생계를 잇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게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오 절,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음은, 네, 하나도 쓰지 아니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걸 봤을 때 사도 바울께서 대단하신 분이죠. 예. 어, 근데요, 이거를 보고 모든 사도들에게, 예를 들어 사도 베드로나 또는 다른 사도들에게, 어이, 왜 사도 바울은 다 이걸 하나도 쓰지 않고 받지도 않는데 왜 사도 베드로나 다른 열한 사도들은 왜 다 이렇게 복음 전하면서 거기서 돈 받고 거기서 사례받고 생계를 잇냐? 예, 그렇게 말하면은 안 된, 안 된다는 거죠. 예, 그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게 어떻게 보면 열외인 거죠. 우리는 이거를 좀 잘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면요, 이게 그때만이 아니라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목회자가 일하면서 사례를 받죠. 근데 어떤 목회자분들은 일부러 안 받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상황이나 그분이 하시는 일이 그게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일하시면서 오히려 그렇게 하면서 전도하고 그것이 그분의 사역 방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강사가 오셔서 이제 부흥 강사 하든지 아니면 인도하신 다음에 어떤 분은 이 사례를 주, 드리면은 그것을 가져가시는 분도 있고 대부분 가져가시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것을 이 자기 교회에 가서 헌금할 수도 있고 전부 다 다. 또는 어떤 분들은 그것을 아예 가져가지 않고 봉투째 그것을 주신 교회에 헌금함에 집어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걸 보면서 야, 저분은 어, 저렇게 헌, 이렇게 사례를 드렸는데 그걸 통째로 받지도 않고 다 헌금함에 놓고 갔다. 그분 참 대단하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은 왜 안 그러냐? 다른 사람들은 더 정말 어, 저분처럼 돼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세속적이다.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그 판단은 하면 안 돼요. 왜냐? 왜냐면요. 그 가져가는 게 첫째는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가져가서 그게 그분이 그것을 십일조를 드리던지 거기서 십일조를 드리던지 거기서 그걸 또 교회에 다 드리던지 또 그분이 또 쓰던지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분이 아무도 모르게 그거를 또 다른 분에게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 안 가져가시는 분은요. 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돌아가신 어, 우리 어, 우리 저번에 오셨던 고인 되셨던 그 유명한 목사님 계시죠? 서울에서 부산에서 오셨던 목사님. 여러분, 그분은 그 사례를 필요가 하지 않는 분입니다. 예, 무슨 말씀이냐? 그게 없어도 그분은 잘 사시는 분이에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그런 게 있어야지 그분의 생계가 이어지는 분도 계십니다. 그럼 저희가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그분이 어, 그러한 목, 이 복, 복음을 전하는 분이나 강사분이나 이런 분들에게 아, 이게 거룩하다 하면서 그 거룩한 것을 은근히 강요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헌금이나 헌신은요, 강요해가지고 나오는 거는 그거는 헌신이 아닙니다. 그거는 뭡니까? 협박입니다. 협박해가지고 팔을 비틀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기쁘게 받는 게 아닙니다. 헌신은 자발적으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드렸을 때, 사례를 드렸을 때 그거는 그분 겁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는 건 우리는 none of our business. 우리가 상관 전혀 쓸 일이 아니에요. 상관을 끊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거기서 알아서 자발적으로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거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또는 교회에서 어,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 여러분, 방향성은 가르쳐드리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십분의 일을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우리의 생명이, 나의 삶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써 그거를 표현하는 거다 가르쳐드리죠. 누가 그럽니다. 왜 십분의 일이냐? 아, 그러세요? 그러면 십분의 이를 드리시죠.
예. 그러면은 그분은 십분의 이 안 드려요. 예. 왜 십분의 일이냐? 그러는 분, 왜 꼭 그렇게 십분의 일을 갖다가 꼭 매겨야 되냐? 율법적으로 따져야 되냐? 그러면 십분의 이, 십분의 삼 드리면 돼요. 최소한 십분의 일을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 최소한. 방향성을 가르쳐 드릴 뿐입니다. 그러나 어, 이 교인들 보러 얼마를 꼭 해야 된다 하고 압력을 넣고 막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내는 것은 여러분 그거는 억지로 협박해가지고 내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는 섬김이 아닙니다. 봉사도 아닙니다. 헌신도 아닙니다. 팔 비틀려서 억지로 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거는 교인에게도 하면 안 되고 그것은 목사에게도 하면 안 되고 그것은 강사에게도 하면 안 됩니다. 그 어느 누구에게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할 때 그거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상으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도 바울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부득불할 일이요, 그게 내 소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건요, 그거 소명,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했다는 겁니다. 즉 군인이라는, 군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군대에서 군인에게 명령을 줬어요. 그 명령을 해냈어요. 여러분, 그 군인을 칭찬합니까? 아니요, 칭찬 안 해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은 그거는 예, 벌 받죠. 그러나 명령을 지켰다고 상 받지 않습니다. 언제 상을 받습니까? 명령을 지키고 그것을 아주 훌륭하게 완수하거나 그 이상을 넘을 때 상을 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는 하나님의 군인으로서 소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사역을 하도록. 그래서 그걸 한다고, 복음을 전한다고 자기는 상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그거 안 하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부득불 그것을 한다는 거예요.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내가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의 기억은 아마도 자기가 스데반을 죽일 때 그 앞장섰던 그 죄, 그 빚진 것, 하나님 나라에게 빚진 그 빚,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자기를 우리 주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불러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백성과 군사로 삼아주시고 명령을 주셨어요. 자기는, 그런 자기는 그 명령을 오직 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거 했다고 칭찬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직하게 명령 받은 대로 그 명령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 전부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저희 전부 다 죄인이었다가 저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주님이 저희를 용서해 주셨고 구해 주셨고 그리고 불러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 주님을 섬긴다고 그래가지고 상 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우직하게 섬겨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저희가 꾀부리거나 저희가 오히려 주님에게서 멀어지거나 그러기 때문에 저기는 어떻게 보면은 벌 받을 사람이지 벌 받을 짓만 하지 상 받을 짓을 하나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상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원리가 십칠 절에 나옵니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자의는 여러분 자발적인, 자발적으로라는 뜻입니다. 내가 이렇게 바꾸면요. 내가 자발적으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자발적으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여러분, 주님이 시키지 않았는데 그것을 넘어서 할 때 상이 있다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십팔 절에 얘기하십니다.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예. 언제 상을 받냐? 자발적으로 하는데 자발적으로 뭘 합니까? 주님이 명령한 거 다 하되 다 하되 그걸로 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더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진짜 상을 받을 수 있을까? 그거를 내 권리를 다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권리, 내가 먹고 마시고 그리고 돈을 받고 세례를 받고 그거 할 권리를 자기는 다 안 쓴다는 겁니다. 뿐만 그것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상을 받는 방법은요, 주님의 소명, 주님께 날 부르신 걸 갖다가 하되 그걸 한다고 상 받는 게 아니라 당연히 해야만 되고 그걸로써 군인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거를 어떻게 할 때 상 받느냐? 내가 자발적으로 하되 내 권리를 다 쓰지 않고, 내 권리를 다 쓰지 않는데 특히 어떻게 다 안 쓰냐? 내가 자유인인데 자유로워요. 근데 그 자유함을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모든 사람에게 노예가 된다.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노예가 된 것은, 예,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노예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섬김의 원칙입니다. 저희가 교회에서 주님을 섬긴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기가 주님을 섬기겠다고 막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합니다. 근데 어떤 게 돌아옵니까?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거나, 예, 알아주지 않아요. 고맙다고 하지도 않아요. 잘 모르니까. 또는 어떤 사람들은 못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막 비판을 합니다. 물론 어떤 때는 그 비판이 맞는 비판일 수도 있어요. 왜 더 잘 못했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예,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아주 잘은 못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은 자기가 자기 딴에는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마 맞을 겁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야, 너는 하지도 않고 한 나에게 이렇게 해? 나는 세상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사장이에요. 사장인데 내가 이렇게 섬겼는데 그걸 보고 모자라다고 하고 막 이렇게 비판해? 나 안 해. 예, 그렇게 나갑니다. 안 해버립니다. 내가 다시나 하나 봐라. 해도 욕만 먹고 이게 뭐야? 그러고 그냥 놔버립니다. 사탄의 정석에 넘어간 겁니다. 사탄의 정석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요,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왜요? 딱 이렇게 되기 때문에. 누구를 섬길 때 반드시 여러분, 사람들이 컴플레인합니다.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좋은 일을 해도 욕만 먹습니다. 반드시입니다. 그리고 자기 딴에 자기가 하겠다고 한 사람들은 반드시 전부 다 다 그 시점에서 다 놓고 상처받았다고 하고 시험 들었다고 하고 그러면서 섬김을 그만두거나 심지어 교회를 떠납니다. 사탄의 정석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려면은 섬기려면 이 섬김의 원칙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내가 자유하나 내 자유를 내려놔야 돼요. 내가 어느 누구의 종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종이나 그러나 모든 사람의 종이 돼야 합니다. 그래야만 교회를 섬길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 그러셨죠? 제일 첫째 된 사람이 누굽니까? 물어보니까 모든 사람의 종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시면 주님께서 나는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왔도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목숨마저 내어주고 섬기러 오셨다. 그 유명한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을 따라오려거든 바로 그렇게 하라. 예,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노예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바로 그걸 말씀하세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교회를 섬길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주님을 섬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단순히 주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을 때, 그때 자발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 그때 우리에게 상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해야만 돼서 그런 것도 아니고 눈치 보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우리 주 예수님을 생각하며 나도 주님이 다 내어, 내려놓고 주님이 모든 사람의 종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었기 때문에 나도 그 사랑을 생각하며 나도 모든 사람에게 내려놓고 내어주고 그 모든 사람을 위하여 종이 될 때 그때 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께서는 그러기 때문에 자기의 권리를, 자기의 자유가 있어요. 자기의 권리가 있어요. 근데 그걸 다 내려놨다는 겁니다. 뭐를 위해서요? 성도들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모든 사람의 앞에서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때 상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주님을, 성도를, 교회를 섬긴다고 하지만 저희의 혈과 육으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기질로는 절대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 가서 시험 들었다는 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실례합니다. 사람들이 시험 들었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그 말은요, 다 거짓이에요. 무슨 얘기냐? 자기가 자기 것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질투와 시기와 분노가 일어나서 시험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그냥 질투예요. 그거는 그냥 자기의 체면이 또 높아야 되는데, 알아줘야 되는데 알아주지 않았다는 것뿐이에요. 정말 시험 들어서 넘어진 겁니다. 저희는 있는 그대로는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의 그 저희를 위하여 다 내어주신 그 십자가를 저희가 바라보고, 그리고 가시면류관 쓰신 예수님을 저희가 마음에 품을 때 비로소 그때 우리도 모든 사람 앞에서 내려놓고 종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상이 있는 겁니다. 우리의 권리를 있으나, 자유가 있으나 그것을 내려놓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예수님처럼 따라가는 것. 그럼 거기에 저희의 섬김의 원칙이 있고, 거기에 저희의 소망이 있고, 거기에 저희의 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여러분과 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내려놓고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 우리의 권리와 자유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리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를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저에게 하나님 나라의 상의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